저의 마음을 하나님과 같게 만들어 나가야 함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사탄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었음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분을 지켜나가야 함을 생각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그동안 제 감정에 휩쓸려 살아오고 있었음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분을 내봤자 제 기분만 상하고 쉽게 시험에 들게 됨을 생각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여야 악에서 떠나 죄를 짓지 않게 됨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미련하게 살아가고 있음에도 아직 붙잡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제 마음 가는 대로 살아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살아가야 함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악독한 사람은 큰일을 겪어도 변화되지 못함을 생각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매일같이 제 몸을 치는 복종을 하여야 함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훈련하고 노력하여야 함을 생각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